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자매님, 간단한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네. mirinae 본당 중촌 2구역 2반 구옥순 데레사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언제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하게 되었나요?
감사합니다. 22살에 세례 받았어요. 세례 받게 된 동기는 제가 초등학교를 6.25 난리 겪고 또 학교도 늦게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19살에 초등학교를 졸업을 했어요. 그런데 중학교를 가라고 선생님은 자꾸 그러시는데 나는 가정 형편상 그때 형편이 엄마들은 많이 일만 하시고 그래서 나이도 많고 갈 수가 없어서 못 가는데 책을 놓기가 그렇게 섭섭하고 이거 한 번 놓으면 언제 다시 책을 또 들어보나 하는 생각에 고민을 많이 하다가 길가에 가는 전도사가 성경책을 겨드랑이에 끼고 가는 거를 보고, 아, 교회에 가면은 저 책을 생전 가지고 살겠구나 하고서 처음에 친구의 소개로 예배당에 한번 갔어요. 성탄 무렵이었는데 연극을 했는데 돌아온 탕자 연극을 했는데 참 좋았다 생각이 들었는데 그 다음에 다시 그 예배당에 가지 않았어요. 누가 같이 가자고도 안 하고 가기도 쉽지 않아서요. 그래서 이제 그 이듬해 봄에 소풀 비러 갔다가 그 우리 동네에서는 미리내 산조 뒷산 너머에서 구름이 날라오면 그게 동풍이라 그러는지 꼭 소나기가 와요. 그래서 이제 풀을 비워서 담아놓고 쉬면서, 얘 저기는 뭐가 있길래 거기서 맨날 구름이 오면 소나기가 오니, 그러니까 거기는 좋은 교호가 있다고 그러면서 잘 가르쳐 줬어요. 그래서 자세하게 얘기해 줬는데 그 자세한 얘기는 다 못 해갖고, 그래서 그런데 거기는 뭐를 외워야 된대요. 그러니까 교리문답. 그래서 그럼 그 책은 어디서 구했느냐 그러니까 우리 집이 자기 언니가 자기 배우라고 갖다 준 책이 한 권이 있대요. 근데 자기는 못 외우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외우는 거는 할 수 있는데 그럼 그 책 좀 나 좀 빌려줄래? 그래가지고 또 1년쯤 정월맹일 때쯤 이제 일 안 하고도 노를 때예요. 그러니까 그때 그 책을 빌려가지고 몰래 감춰놓고선 식구들도 몰래 1년을 배웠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mirinae 사람이 그 소식을 듣고 중신을 해줘서, 그래서 mirinae 9월 순교자 성월에 와가지고 세례를 받고 윤형중 신부님한테 세례를 받고 그리고 결혼을 그 해에 했어요. 그래서 성당에 와서 처음 느낀 건 안드레아 김 신부님 사진이 성당에 걸렸는데, 아, 저 사진이 왜 저기 있지? 그랬더니, 아, 이분이 저기 우리나라에서 최초 신부님 된 사람이라고. 그런데 저는 그 사진을 건전한 생활, 학교 다닐 때 건전한 생활 책에 나온 거를 봤어요. 그래서 천주교에 대해서 그런 분이 계시다는 걸 알았지, 그 전에는 전혀 천주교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책으로 외우고, 그래도 그 하느님을 믿어야 된다는 거를, 계시면은, 하느님이 계시면은 믿었으면 나중에 손해될 게 없고, 안 계시면 손해되지 괜찮잖아요. 안 계시면은 안 계시다고 생각하고 안 하면 안 되잖아요, 그건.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고 선택을 하고 오게 됐어요. 그래서 그때서부터 몇 년을 살았나? 59년도에 가을에 시집을 와가지고 <laughs> 지금 2024년이 됐어요. 그래서 오래됐어요. 그래서 제가 뭘 잘 알고 하느님에 대해서 잘 알아서 한 게 아니라 하느님 은총으로 그래도 신앙생활을 버텨나가지 않고 사는 거에 대해서 저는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
그러면 저희 mirinae 본당 첫 기억이나 아니면은 저희 이게 성당 다니면서 우리 뭐 특별한 추억이나 그런 게 혹시 있을까요?
그런 거는 갑자기 기억이 안 나고요. <laughs> 웬만한 거는 그냥 성당에서 뭐 해자고 그러는 거는 다 뛰고 했으니까요. 정신부님이 오셔서 여자 부회장 열심히 잘한다고 <laughs> 할 줄 몰라도 열심히 잘한다고 여자 부회장을 시켜주셔가지고 회의에 들어갔다가 시아버지한테 혼났어요. 점심시간인데 그 회의에 들어갔으니까 점심 차려야 되는데 나 며느리니까 되게 혼나고, 그래서 신앙생활 했는데 어렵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<laughs> 버티고 여태까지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감사하고 있습니다. 감사해요. 하느님께 모든 거 다 감사해요.
혹시 뭐 신앙생활을 하면서 만난 하느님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그런 거 저희랑 또 나눌 만한 그런 뭐 이야기가 있을까요?
네, 그거는 한번 이제 내가 좀 고통스럽고 어려울 때, 이제, 아유, 괜히 성당에를 왔나 보다 그럴 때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하늘에서 이렇게 해가 둥그렇게 있는데 사람은 다 그 하느님을 향해서 모두 이 지구덩어리 위에 있는 사람들은 가는 거지 옆에 있는 사람이 하느님이 아니라는 거를 깨닫게 됐어요. 지금으로 말하면 시노두스 해는 그 그림처럼 해가 가운데 있고 지구덩어리 위에 사람들이 다 그 하느님을 향해서 가는 거야. 그러지 우리는 옆에 있는 사람 보고 왜 처음에 교우들 세례 받으면 아이 저 사람 저렇게 해서 나 싫어 그러면서 그러잖아요. 그럼 냉담하기가 쉬운데 저는 하느님이 그래도 지구덩어리 위에 있는 사람이 다 하느님을 향해서 가는 거지 옆에 있는 사람이 하느님이 아니다라는 거를 깨우쳐 주신 점, 그런 점은 정말 잊어버려지지 않지요. 여러 가지 많이 있어도 다 기억을 못 하겠어요.
그러면 뭐 이제 저희 또 저희 공동체 뭐 이제 교우들한테 또 고마웠던 점 아니면은 여기 뭐 그런 점들이 또 있을까요?
아마 항상 고맙죠, 교우들한테는. 우리들이 열심히로 잘 살았어요. 동네에서도. 우리 상촌서 살다가 그 알로 내려간 거거든요. 그런데 재밌게 잘 살았어요, 교우들하고. 아주 성당일 하면서.
저희 또 오늘 본당의 날을 맞이하게 돼서 또 이제 자매님 인터뷰를 제가 했잖아요.
네.
혹시 뭐 저뿐 아니라 저희 그냥 저희 교우들한테 한마디, 네, 아니면은 자매님에 대해서 자매님한테도 한마디.
아니, 저는 살면서 살다 보면 아무리 잘 산다 그래도 어려울 때가 많이 있었어요. 젊었을 때. 그러면은 우리가 힘들 때 힘들다고 하느님한테 안 가고 나가거나 다른 데로 가면은 더 힘들어요. 그래서 아, 우리가 힘들 때는 한 발짝씩 하느님한테로 더 다가가서 얼러가는 거로다 해야지, 뒤로 빠꾸 하면 안 된다는 거는 저는 아주 그거는 철저히 생각하고요. 또 하느님께서 은총으로 저에게 이렇게 미사 은총에 대해서 얘기해 준 아주 훌륭한 선생님도 있어요. 지금도 서강대학에서 계시지만 정잼마라고 하는 자매님이 미사의 은총에 대해서 많이 가르쳐주고 잘 지도를 해줬어요.
오늘 갑작스러운 인터뷰 너무 그랬는데 너무 감사드리고
저도 두서없이 지금 뭐 갑자기 하니까 그냥 대충 생각나는 것만 했어요. 좋은 일들도 많았을 테지만 다 기억을 못 하고요. 또 50년 이상 살았으니까 별일들이 다 있었겠지요.
네.
그래서 어쨌든 감사합니다.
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. 네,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